자, 오늘은 창원 내원동의 내동상가 평양 왕순대 국밥에 왔습니다. 평양 왕순대촌인데 이 집이 돼지국밥이 맛있습니다. 그래서 맛집이라서 한번 가볼게요. 자, 저는 내장국밥을 시켰습니다. 전부 다 국내산이죠, 이거는. 그리고 점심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조금 한가네요. 좀 걸쭉하게 나옵니다. 들깨도 넣고. 저는 전구지 넣는 걸 좋아하니까 전구지도 넣고. 자, 진합니다, 육수가. 저는 여기다 김치 조금 넣고 먹겠습니다. 자, 맛이 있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끝.